아, 인생이 쓰다 아닙니까? 돈면 뭐다? 매맨 is back. 안녕하십니까, 매맨 is back. 매맨이 왔어요. 공학번 is back 아닙니다. 매맨 is back. 오늘은 김해 율하에 소재한 가성비 오지는 고깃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김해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연지공원? 아닙니다. 대청공원? 아닙니다. 바로 이 뒷고기 아닙니까? 김해 사면 좋은 점 하나, 가성비 최고의 고기인 뒷고기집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김해 율하에 소재한 김해 본가 숯불 뒷고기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by the way, 메이더웨이 아닙니다. 뒷고기가 뭔지 아십니까? 돼지고기 한 마리당 천이백 그램 밖에 나오지 않는 특수 부위인데 도축장에서 맨 뒤에 작업을 해서 뒷고기라는 얘기도 있고, 워낙 맛있는 부위라 도축사가 몰래 뒤로 빼돌려서 뒷고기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먼저 메뉴판입니다. 가격이 확실히 저렴하죠. 이 가성비, 이 가성비 최고의 고기 바로 이 뒷고기 아닙니까? 뒷고기는 백이십 그램 오천 원, 뒤통구이는 백 그램 오천오백 원입니다. 저희는 먼저 뒷고기 이 인분, 뒤통구이 이 인분, 총 사 인분을 주문하였습니다. 바로 고기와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고기 빛깔 영롱하죠? 와, 밑반찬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버섯, 떡, 쌈장, 콩나물, 김치, 멜젓, 마늘, 고추장아찌, 무쌈, 고사리가 나왔습니다. 쌈도 상추, 깻잎, 고추뿐만 아니라 잎 샐러리까지 주시네요. 그리고 김치찌개와 파무침까지 나왔습니다. 총 한 상입니다. 푸짐하죠? 특히 이 김치찌개가 무료라는 점 대박 아닙니까? 맛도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고개를 향한 정성이 아주 대단합니다.
음,
브라보! 브라보 말라나 인생아. 이 노래 잘하네. 복식호흡 하나. 파무침은 고춧가루에 간장 베이스였는데 슴슴하면서도 식감이 살아있었습니다. 멜젓과 김치, 콩나물 반합통을 불판에 올려놓고 고기도 올려보겠습니다. 비계가 없는 게 갈매기살하고도 비슷하게 느껴지죠? 식감도 비슷합니다. 이날 배가 무지하게 고파서 고기 굽는데 기다리는 시간 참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으려면 매 구워야 되죠. 혹시 매 모릅니까? 엄청 구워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정확하게 부산 표준말이고요. 마늘하고 버섯 그리고 떡도 같이 올려서 구워줍니다. 자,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바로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젓가락질은 서투네요. 어렸을 때 왼손으로 젓가락질하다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맞고 오른손으로 바꿔서 그런가요? 저에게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맛은? 와, 역시 맛있습니다. 뒷고기 특유의 쫄깃쫄깃한 식감이 참 좋습니다. 바로 소주 한잔 안 할 수 없겠죠. 지금 굽는 부분은 목 항정살인데요. 이 무슨 일이고? 뒷고기 시키니까 목 항정살까지 같이 나오네요. 이 녀석 식감은 참 재미납니다. 항정살 특유의 쫀쫀하고 탱글탱글한 식감과 비계의 고소한 맛의 조화가 상당히 상당합니다. 씹으면 육즙이 촥 하고 흘러내려옵니다. 쌍추, 깻잎, 잎샐러리, 고기, 마늘, 고사리와 함께 먹어봤는데요. 와, 맛이 최고였습니다. 최고. Very nice. 지금 굽는 부위는 뒤통구이 부위인데요. 개인적으로 뒷고기 중 이 부위를 가장 좋아합니다. 말 그대로 돼지 뒤통수 부분인데요. 옛날에 뒤통수를 하도 많이 막아갖고 개인적으로 뒤통수 하면 몸서리 치지만 이 뒤통구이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쫄깃쫄깃한 식감과 꼬들꼬들한 비계의 조화가 예술입니다. 예술. 영어로 뭐다? 아트. 참고로 뒤통구이는 바싹 구워야 더 맛있습니다. 또 소주 한잔 해야죠. 불금에 뒷고기와 먹는 소주는 막 그냥 죽입니다. 주중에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는 이런 걸로 푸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아따, 야무지게 먹네. 김치, 콩나물, 고기와 같이 먹어도 맛있고요. 매젓에 찍어 먹으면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 파무침 곁들여 먹으면 새콤함이 추가되고요. 맛있겠죠? 인생 뭐 있습니까? 맛있는 거 먹고 즐기면서 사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저희는 뒷고기 일 인분을 더 추가하였습니다. 역시 목 항정살도 같이 나오네요. 두 명이서 오 인분 먹으니까 딱 알맞게 배부르고 좋았습니다. 저희는 고기 다 먹고 볶음밥도 추가로 시켰습니다. 볶음밥은 김치볶음밥이었고요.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 발음이 상당히 어렵네요. 아무튼 이 볶음밥이 나왔고요. 양이 엄청 많았습니다. 이 인분 정도 되는 양이었고요. 김과 계란이 올려져 있고 참기름이 아주 듬뿍 넣어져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맛은 와, 이 참기름 맛이 볶음밥 맛에 깊이를 더해주네요. 반숙으로 올려져 있는 계란도 비벼 먹으니 완전 꿀맛이었습니다. 저희는 너무 기분 좋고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가격도 소주 한 병, 볶음밥 하나 포함해서 삼만 사천 원 밖에 안 나왔습니다. 가성비가 상당하죠. 여러분들도 김해 율하에 들리시면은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